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사기 1장 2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1장 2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을 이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를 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실은 우리가 이제 실패라는 개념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실패는 물론 아주 커다란 것에서부터 실패가 시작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많은 경우에서는 실패가 작은 것으로부터 실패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아주 작은 것을 하나를 막지 못하면 그것으로 인하여서 큰 일을 막지 못하게 되고 작은 실수가 모여서 큰 실수가 되어지게 되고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되어지는 일들이 결국에는 마지막에 큰 일이 되어지게 되는 일들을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그렇게 많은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실 건강의 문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먹는 거야 괜찮겠죠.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허용하는 거야 괜찮겠지만 이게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크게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하도 이제 유명하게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에서 유명하게 이제 사람들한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보는 프로그램 같은 게 뭐냐 하면 이제 먹방이라고 하죠, 보통. 근데 그분들이 먹는 거 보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어떤 여자분은 아주 TV에도 요즘 잘 나오는 그런 분인데 아주 젊은 여자분인데 세상에 먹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저렇게 먹고 살 수 있을까? 저만큼은 어떻게 먹을까? 그러니까 돌아서면 또 먹고 돌아서면 또 먹고 라면 한 개 정도를 먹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고기를 삼겹살을 한 10인분을 먹었는데 집에 돌아와서 바로 돌아와서 라면을 한 3개를 끓여 먹고 그리고 자기 전에 또다시 피자를 하나 시켜 먹고 그래서 출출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통닭을 2마리 먹고 이렇게 그게 매일의 일상처럼 이렇게 물론 보여지는 것이 전부가 아닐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 그렇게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사람이 살아낼 수 있을까요? 한 1년은 2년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그게 이제 오늘은 괜찮다고 쳐도 이게 1년 후에는 장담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오늘은 괜찮겠지, 오늘은 괜찮겠지, 오늘은 괜찮겠지 하는 일들이 결국에는 얼마 지나지 않으면 이게 큰 문제로 다가오게 되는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문제가 바로 그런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 지파에 관한 문제인데요. 요셉 가문이 이제 베델을 점령하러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베델은 유명한 곳이죠. 특히 이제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 유명합니까? 야곱과의 관계 속에서 굉장히 유명한 곳이 베델이잖아요. 그러면 이 베델이라는 곳은 우리가 한번 영적인 그 상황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베델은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장소 아니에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야곱의 인생이 이래저래 살다가 막 여러 가지의 모습들로 막 살다가 결국에는 어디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까? 베델로 올라가서 누구를 만나는 겁니까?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마지막에 여러분들 야곱의 이야기를 기억하신다면 아시는 이야기이시겠지만 마지막에 이 베델로 올라가기 직전에 야곱이 큰 일을 당하게 되잖아요. 결국에는 거기서 모든 것들을 다 버려두고 자신의 가정 안에 있었던 모든 우상들까지도 다 세겜의 상수리 나무 아래 어떻게 합니까? 다 묻어버리고 떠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누구만을 바라보는 곳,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곳이 어디입니까? 베델. 그러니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도 오직 주님이 임재하실 수 있다. 그것이 바로 이제 베델의 역사가 아니겠어요? 그러면 요셉이, 잘 생각해 봅시다. 요셉은 야곱의 아들 중 12명의 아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걸출한 인물이 누굽니까? 말씀드렸잖아요. 누구예요? 요셉의 아들이, 아니, 야곱의 아들 12명을 다 몰라도 괜찮아요. 그죠? 그런데 적어도 우리는 요셉의 아버지가 야곱이라는 걸 알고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가장 걸출한 인물이 누구라는 걸 압니까? 헷갈리죠? 요셉이잖아요. 그죠? 물론 아들들, 좋은 아들들이 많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고 애굽에서 그토록 멋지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이루어냈던 사람이 누굽니까? 요셉이라고 생각한다면 적어도 요셉이라는 이 지파는 늘 언제나 누구를 생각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연결된 고리는 야곱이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지금 어디를 점령하려고 하는 겁니까? 오늘 본문에서 베델을 점령하려고 한다면 적어도 요셉 지파의 마음가짐 속에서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요? 아, 우리 조상 아버지 야곱이 생각했던 그곳 베델을 점령하니 이제는 그냥 점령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누구만을 생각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오직 주님의 뜻만을 바라보고 이렇게 점령을 하는 게 맞겠죠? 자, 그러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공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공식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자, 요셉은 어떻게 해야 이 베델을 점령할 수 있을까요?
오직 어떤 방법이든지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또 묻고 또 하나님의 방법을 생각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맞죠? 그런데 요셉 지파가 이 베델이라는 곳을 딱 도착했어요. 옛날 지명의 이름은 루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들은 뭐라고 불렀던 겁니까? 거의 루스라고 불렀고 그곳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부른 겁니까? 하나님의 집이라는 베델로 부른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그 루스라는 땅에 가서 이제 베델이라는 곳을 점령하려고 가니까 이 베델 성에 세상에 입구가 안 보이는 거예요. 들어가는 문이 어딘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을 찾으려고 막 애를 썼는데 문이 안 보이는 거예요. 문이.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문이 안 보여요. 그러면 문을 찾아야 되죠. 우리 생각으로는 당연히 문을 찾아야 되고 그 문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는 게 맞죠. 그래서 어디를 점령해야 합니까? 이제 베델을 점령하고 그 땅을 하나님의 땅으로 만들고, 그죠? 자, 이건 누구 생각입니까? 아주 쉽고 합리적인 생각이죠. 예, 그렇잖아요. 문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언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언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으로 들어갔습니까? 그러니까 문이 중요한 게 아니죠. 여러분 여리고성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리고성 뭐 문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7바퀴씩 돌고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7바퀴 돌고 와 해서 무너뜨렸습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 아이성 문이 없어서 여러분들 뭐 문을 못 찾아서 이기고 지고 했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통하여서 문 찾는데 혈안이 된 적이 없었어요. 문 못 찾아서 전쟁 이기지 못하고 이기고 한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한 번도. 문 찾다가 와, 문 없네. 우리가 이제 전쟁에서 이기기가 힘드네. 이런 적이 역사적으로 한 번도 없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 사사기에 있기까지 문 찾는다고 이런 일을 그냥 문이 없네? 이것 때문에 와 어떡하지 전쟁 이거 어떡하지 이런 적이 없단 말이죠. 그런데 문 찾다가 안 되니까 굳이 뭘 찾겠다는 겁니까? 이 요셉 지파들이 문을 끝까지 찾는 거예요. 문을 끝까지 찾아요. 근데 문을 찾아요, 못 찾아요? 못 찾으니까 어딘가 이렇게 매복하고 있다가 그 성에서 나오는 사람이 어디서 나온지 몰라요. 땅굴에서 나왔는지 문에서 나왔는지 하늘에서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그중에서 누가 한 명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명을 잡아다가 나온 사람을 잡아다가 야, 너 문 어디 있는지 가르쳐줘.
널 살려줄게 해가지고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무서우니까 문 여기에요. 가르쳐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안 겁니까? 와, 문 드디어 찾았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걔는 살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문으로 들어가서 어디를 점령합니까? 이 베델이라는 루스 땅을 점령해요. 그리고 누군 살려줘요? 그 이실직고한 사람은 살려줍니다. 루스 땅에 살고 있던 그 사람이. 자, 성공했습니까? 성공하지 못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아니, 여기까지만 보면 점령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겼잖아요. 문 찾아서 들어가서 점령해서 이겼으니까 잘한 겁니까? 잘못한 겁니까? 잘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괜찮아 보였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사람 살려줬더니 가족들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하나를 건축을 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 땅의 이름을 뭐라고 붙인 거예요? 네, 루스라고 붙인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루스를 점령했는데 루스가 또 하나 생겼어요. 성공한 겁니까? 못 성공한 겁니까? 오늘 본문 여러분 26절 보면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그러니까 사사기를 지을 때까지도 여전히 뭐가 있었던 겁니까? 이 루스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루스는 점령한 걸까요? 못 점령한 걸까요? 점령하지 못한 거죠. 아니, 점령했는데 사람들이 가가지고 다시 루스를 건축했다니까요. 예. 여기서 때려잡았는데 여기서 다시 생겼다니까요. 그렇잖아요. 그거 여러분 성공하지 못한 거잖아요. 그럼 왜 성공하지 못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도 잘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아이, 문 찾았고, 그래서 잘했고, 마치 이제 이 사람 살려준 거는 누구처럼 된 겁니까? 옛날에 여리고성에서 정탐꾼들이 누구를 살려줍니까? 예, 그죠. 라합을 살려준 것처럼, 기생 라합을 살려준 것처럼 아주 멋지게 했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문을 찾냐고요? 누가 문 찾으라 그랬습니까? 지금 여기서. 누구 생각입니까? 죄송합니다. 좀 과격하게 하면 지그들 생각이죠. 누구 생각입니까? 요셉 자기 생각이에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문 찾는다고 이렇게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왜 문을 찾냐고요. 안 찾으면, 못 찾으면 베델의 정신 있잖아요. 누구만 찾아야 됩니까? 이렇게 저렇게 살아도 누구에게로 와야 됩니까? 하나님. 그게 베델 정신 아니에요? 돌베개를 비고 자도 그곳은 하나님이 임재하시잖아요.
그럼 누구만 찾아야 됩니까? 길 못 찾고 문 못 찾고 뭘 못 찾아도 누구만 찾으면 됩니까? 그렇잖아요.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되게 하는 방법이 뭐예요? 문 찾고 길 찾고. 여러분, 그러면 자꾸 문, 길 이렇게 얘기하니까 딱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계시지 않아요? 신약성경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양의 문인 사람은 누구다? 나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문이 되시고 길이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주님이시에요. 문 찾고 길 찾는 방법은 딱 하나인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그분 찾는 거예요. 세상에 성문 찾다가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돌면 되잖아요. 안 되면 될 때까지 돌면 되잖아요. 하나님 방법 가르쳐 주세요. 우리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 도대체 문을 못 찾겠으니 주님이 문 되어 주시고 길 되어 주셔서 아예 차라리 이 성읍을 다 무너뜨려 주시든지, 예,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여리고성 돌았던 것처럼 아예 돌겠습니다. 예, 누구에게 집중하면 됩니까? 어제 우리 주일날 말씀 나눈 것처럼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몰입하고, 아예 문 찾는 거 우리가 더 이상 못 찾겠으니까 주님이 문 되어 주세요. 어디든지 주님이 뚫어주세요. 할렐루야. 이러고 해야겠죠. 이게 믿음이죠. 근데 요셉 지파는 그렇게 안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보기 좋게 성공을 한 것처럼 보여요. 점잖게 어디 찾은 겁니까? 문 찾고 타협하고 살려주고 그랬더니 여기를 무너뜨렸는데 저기서 루스가 또 생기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어떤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여기를 잠재운 것 같은데 저쪽에서 또 문제가 생기고, 이 문제를 잠재운 것 같은데 저기서 문제가 또 생기는 거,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문제의 싹을 어떻게 잘라내야 될까요? 적당하게, 아, 이번에는 넘어갔네, 이번에는 우리가 이렇게 하니까 됐네. 여러분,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싹을 어떻게 자르고 어떻게 우리가 완전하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여리고성처럼 돌든지. 죄송합니다. 좀 더 과하게 얘기하면 누구한테 돌아버리면 됩니까? 하나님께. 그러니까 하나님께 그냥 모든 걸 맡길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올인을 해도 누구에게 올인할 수밖에 없습니까? 주님 아니면 죽으면 죽으리라고 에스더처럼 말이죠. 방법은 딱 하나인 거예요. 주님이 문 되어주세요. 주님이 길 되어주세요. 나 도대체 길 못 찾겠습니다. 나 도대체 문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이 문 되어주시고 주님이 길 되어주시고, 이 난공불락의 성, 이거 도대체 어디가 어딘지 동서사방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갈 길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주님이 이끌어주세요.
결단이 필요하겠죠. 결단. 그래서 어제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이기는 사람, 승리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라고요? 예, 집중하는 거예요. 예, 죽기 살기로 집중하는 거죠. 집중하고 집중하고 또 집중하고 집중하지 않으면 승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저 승리할 수가 없는 거죠. 어제 이제 잠깐 뉴스를 보면서 요즘에 저는 이제 축구를 좋아하니까 손흥민 선수가 골을 6경기를 했는데도 아직 못 넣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 안타까워요. 근데 경기를 했다는 그 장면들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잘했어요. 마지막에 골대에 맞고 나오고, 뭐 옵사이드 되고, 뭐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막히고, 자기도 땅을 치면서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진짜 명품 선수는 어떤 선수가 명품 선수인 거예요? 그런 상황을 결국에는 이겨내서 한 끗의 조그만 차이로 그거를 극복해내는 사람이겠죠? 마지막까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렇게 하고 그냥 안 되네 하고 넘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될 때까지 집중해야겠죠? 그래야 명품 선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명품 그리스도인들일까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답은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그렇게 사는 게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수많은 루스들이 우리의 삶에 남겨집니다. 다가오고 또 다가옵니다. 어떻게 이기시겠습니까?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문이 되시고 길이 되신 주님, 그 주님이 우리의 삶에 문을 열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셔서 우리 루스를 점령해버리시고는, 그래서 또다시 루스가 만들어지지 않도록 주님이 완전히 무너뜨리셔야 되는 거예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누구만이 하실 수 있으십니까? 주님만 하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도 승리하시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삶이 되시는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